우리 유일로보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황금봉다리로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안겨드릴 봉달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유일로보틱스가 금요일날 이 전고점 딱 98,000원을 화끈하게 돌파해주는 9.5% 장대양봉이 시원하게 나와줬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거래량까지도 지금 엄청나게 급증하는 아주 좋은 모습. 그리고 이 파란색이 외국인 매수인데 외국인까지도 강력한 매수로 돌아서는 이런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일봉상도 신고가지만 주봉상도 지금 자 보시면 요렇게 그거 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요렇게 급등을 해주면서 여기 만약에 월요일날 안착해주면 위로 최소 단기간 몇 배? 두 배까지 오르는 모멘텀이 있는데 이 차트는 최근에 SPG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긴 박스권을 형성을 하다가 요 주봉 이 라인, 자 35,000원 라인을 한 번 돌파, 두 번 돌파, 세 번 돌파, 네 번 돌파, 다섯 번째 돌파를 하면서 자 이 35,000원, 그러니까 지금 유일로보틱스로 치면은 딱 요 구간이죠. 35,000원부터 지금 75,000원까지 단기로 2.5배, 자 한 달, 두 달 만에 올랐기 때문에 이 똑같은 모양이다. SPG 역시 로봇 관련주로서 똑같은 모양과 거래량까지 똑같이 가는 이런 쌍둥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거의 급등이 확정된 가운데 지금 시장에 아시겠지만 루머가 있죠. 어떤 루머가 있나요? 예, SK 최대 주주 거의 확정된다는 소식이 있어서 오늘 이 뉴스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예, 마찬가지로 저희가 11월 13일 날 자 SK픽 유일로보틱스 북미 공급 논의하면서 미국 생산법인이 SKBA가 배터리 아메리카가, 자 이게 중요해요. SKBA 콜옵션 행사에서 김동원 유일로보틱스 대표의 지분을 몇 프로? 23% 모두 취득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저희가 파악을 해서 13일 날 올려드렸고, 자 지난 방송 못 보신 분을 위해서 짧게 핵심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렇게 똑같이 저희가 올려드려서 이제 시작이다 말씀드렸고, 이게 지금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 지금 현재는 몇 단계냐면 2단계예요. 그래서 지금 3단계까지 진행되는 데 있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비교를 제가 오늘 PPT로 딱 띄웠으니까, 예, 이거 제가 밤새도록 준비했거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살짝 눌러주시고요. 왜 인수하냐면은, 자 적어놨는데 지금 SK가 증설을 하면서 로봇 시설에 대해서 스마트 팩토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지금 유일로보틱스가 직교 로봇, 협동 로봇, 다관절 로봇, 추출 로봇 정말 여러 가지 산업용 로봇의 풀 라인업을 행사하고 있고, 역시 2차전지 장비를 하는데 뭐 아시겠지만 SK온은 배터리에 진심인 회사죠. 그래서 배터리의 가장 중요한 그 로봇의 감속기 매출의 50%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까지 가져오기 위해서 수직 계열을 하는 게 SK온의 이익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 이런 정보뿐만 아니라 이렇게 후속주까지도, 자, 11일 유진로봇 16,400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차트까지 말씀드렸는데 지금 차트가 어때요? 똑같죠? 자, 보세요. 지금 유일로보틱스랑 똑같아요. 자, 지금 일봉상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자료가 굉장히 좋습니다. 11일이고 이게 목요일 자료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 이후로 어떻게 됐는지 바로 보면, 자, SPG가 돌파하고 몇 배 갔다 그랬죠? 2.5배 갔고, 자, 유진로봇이 지금 돌파하고 나서 이날 11일 날 저희가 드리고 나서 8% 올랐고요. 자, 금요일도 몇 프로예요? 지금 14% 올랐으니까 무려 저희 방송 보시고 후속주 사신 분도 22%나 수익이 났는데, 자, 유진로봇도 마찬가지로 유일로보틱스랑 마찬가지로 딱 주봉을 돌파하는 흐름이 언제 나왔습니까? 자, 하루 전에 나온 거예요. 하루 전에 11일 날. 자, 요렇게 저희가 딱 미리미리 후속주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유일로보틱스는 이 13일 날 저희가 자료 올려드린 내용 그대로 저희가 알고 있었는데, 자, 보시면은 13일 날 이렇게 좋은 뉴스가 나오고 6% 올랐다가 주가가 흐릅니다. 자, 그럼 맥점은 언제일까요? 자, 이렇게 두 번의 바닥을 확실히 다진 다음에 그럼 바닥 확인을 했죠? 이렇게 21선, 이 굵은색이 21선이거든요. 제일 맥점은 언제예요? 추세가 다시 상방으로 돌아서는 28일이 되겠죠. 그러면 28일, 그다음 못 샀더라도 12월 1일 요렇게 매수하면 좋은 거죠. 그러면 이 당시 가격이 7만 원대니까 지금 10만 원까지 몇 프로 갔습니까? 지금 30% 넘는 수익이 단 일주일 만에 날 수가 있었죠. 어떻게? 공부방에만 입장을 하셨으면. 그러면은 공부방에 이렇게 정보만 드린 게 아니라, 자, 보시면은 11월 28일 보이시죠? 바로 요날, 요 똑같은 날 보시면은 8% 오른 날, 이날 그대로 지금 뭐라고 써놨나요? 자, 유일로보틱스 저희가 아예 그 굵은 글씨로 써놨죠. 유일로보틱스 81,500원 땅땅. 자, SK 콜옵션 발동 시 50만원 간다고 아예 미리 28일 날 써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늦게 들어오신 분들 위해서, 자, 12월 1일 날도 마찬가지로 이날 다음 날도 어떻게 됐습니까? 자, 유일로보틱스 똑같이 굵은 글씨로 이렇게 해가지고 무려 7,630분이나 보셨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랑 같이 공부방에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셨으면 유일로보틱스는 당연한 거고 후속주 유진로봇까지 깔끔하게 25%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오늘 PPT로 만든 자료까지도 밤새도록 만든 자료까지 드린단 말이에요. 그럼 참여 방법 어떻게 되느냐? 자, 매도 타점을 모르니 원, 요거까지도 해결이 되는 거예요. 지금 방송만 보시면 후행성이니까 미리 선점해서 수익을 먼저 보시라는 거죠. 참여 방법, 자, 보시면 영상 다 끝나시면은 댓글 제일 상단에 저희가 고정으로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보이시죠? 봉달 DS. 그래서 클릭하시면 1초 만에 신청이 완료가 되고 바로 신청하시면 여기 들어오셔서 유일로보틱스 매수 매도 타이밍, 그 다음에 후속주까지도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고요. 지금 신고가를 돌파하는 후속주가 굉장히 많습니다. 로봇에. 그래서 26,405분과 함께 하실 수 있고, 지금 금감원에서 자, 인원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3만 분 되기 전에 아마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작은 주식들 시총 2, 3천억짜리는 그냥 급등해버리는 10%, 20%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한 게 아니라 금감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바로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그거 그 스마트폰은 괜찮은데 PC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어서 개인 번호 오픈하겠습니다. 010-8346-2138번 문자로 숫자 4번 딱 보내주시면은 이 방에 바로 입장을 해서 다음 주부터 나오는 후속주까지도 알토란까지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면 되세요. 아, 그리고 저희는 절대로 먼저 전화 드리지 않습니다. 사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꼭 참고해 주세요. 바빠서 전화할 시간도 없습니다. 아시죠? 영업사원도 없어요. 저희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유일로보틱스 지금 SK와 어떻게 최대주주 지분 인수가 될 거고 주가는 어떻게 될 건지 저희가 삼성이 인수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지금 비교해 드릴게요. 지금 2단계까지 됐기 때문에 이제 거의 확정이 됐고 지금 진행 상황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처음에 이제 인수를 3단계로 했는데 처음에 초도 물량 10.2% 올랐고, 그다음 두 번째 인수할 때 15%, 마지막에 또 인수 최대주주가 되면서 이렇게 급등을 계속 해줬고요. 유일로보틱스는 이제 SK온 유증 참여로 이렇게 급등을 했고 지금 콜옵션 최대주주만 남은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남은 잔량이 지금 23% 남았고요. 만기일은 이제 2025년 올해 4월 2일 날 계약을 했기 때문에 5년 내고, 중요한 거는 김동원 대표가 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23%에 해당하는 물량이고, 이 콜옵션 행사되면은 유일로보틱스가 최대 주주에 등극하게 된다. 마찬가지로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35%로 세 번째 진입을 했는데 우리는 2단계에서 지금 3단계로 넘어가는 게 된 거고, 이게 지금 거의 확실한 게 뭐냐면은 행사 가격이 28,000원이에요. 자, 이거를 인수하는 조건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은 28,000원이면은 얼마나 싼 거냐면, 뭐 보이시겠지만 지금 유일로보틱스의 주가가 얼마입니까? 지금 아직 신고가 나와서 이제 신고가 돌파했는데 10만 원이에요. 그럼 이게 15만 원, 20만 원 간다 그러면 아직 기간이 남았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SK온은 이익이 되는 거죠. 만약에 15만 원에 인수한다? 그러면은 28,000원이니까 거의 뭐 5배 이상, 거의 5.5배의 수익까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해볼 게 없다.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가 돼요? 최대주주 인수가 더 확실해진다. 확률은. 지금 거의 뭐 99% 됐는데 99.99, 100%가 되는 거죠. 이해 가시죠? 확실히? 요걸 구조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지분 확대가 어떤 모멘텀이 됐느냐. 자, 보시면 이따 차트도 보여드릴게요. 23년 1월에 첫 번째 인수할 때 10.2% 589억 투자할 때 거의 상한가. 자, 두 번째 지분 확대, 요게 이제 유일로보틱스 딱 단계죠. 그래서 2023년 3월 16일, 그리고 최대주주 인수. 자, 그러면은 우리가 1월달 1월 2일날 인수해서 콜옵션을 인수해서 이때도 상한가를 벌써 세 번을 갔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43.2%가 2거래 일당. 자, 2일당 이렇게 올랐다. 지금 그러니까 유일로보틱스 저희가 13일 날 공부방에 올려드리면서 최대주주 인수하는 거를 미리 말씀드린 이유가 28일 날 12월 1일 날 말씀드리고, 자, 오늘도 최대주주 인수되면서 신고가 돌파하고 추가적으로 올라간다고 하는 이유는 이 근거가 확실하게 있었기 때문이에요. 저희가 데이터를 근거로 하기 때문에 실수가 적잖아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주가를 1월 2일, 자, 언제 자리냐면은 요 자리잖아요. 자, 요 자리 12월 1월부터 올랐는데 요때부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유일로보틱스 자리가 다 발표 일주일 전인 요 자리잖아요. 그거 얼마인가요? 13만 원에서 자, 인수하고 나서 몇 프로 올랐죠? 단기간에 40만 원까지 올랐으니까, 자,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5주 만에 거의 3배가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자리고, 심지어 주가가 눌리고 나서 다시 한번 신고 경신하면서 지금은 50만 원 올라서 중장기적으로는 4배가 넘게 올랐어요. 아직도 끝난 게 아니죠. 아직도 신고가죠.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되는 거다. 그러면은 유일로보틱스 단기간에 아까 SPG 차트를 보여줬을 때 2.5배, 그리고 최근에 주봉 돌파하면 2배의 흐름을 보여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합치면은 3배까지는 오르니까 우리가 아무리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몇 프로 오를 수 있는 거예요. 자, 2배 내지 3배까지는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와 수급과 이슈와 모멘텀까지 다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PPT에 내년 호재까지도 딱 말씀드릴 건데, 이런 지금 좋은 자리에 있었다. 그래서 공부방 미리 들어오시라고 하는 거고, 지분 확대는 왜 뉴스가 반응을 하느냐. 자, 일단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콜옵션 같은 경우 최대주주 등극, 똑같이 지금 2대 주주까지는 등극해서 두 번째 등극을 했고, 콜옵션 하면은 바로 등극하면 여기서 몇 배예요? 네, 최소 3, 4배까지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고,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제 휴머노이드 AI 성장 스토리와 결합을 했고, 유일로보틱스는 배터리 공장 자동화, 지금 아까 모든 로봇을 다 한다 그랬죠? 풀 라인업이라 그랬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안 그러면 하나하나 납품 받아야 되는데 단가가 비싸죠. 거기다가 주식도 중요하다 그랬죠. 28,000원인데 만약에 15만 원 가게 되면은 5배의 주식 이득까지 얻으니까 꿩 먹고 알 먹고다. SK 입장에서는 이거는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주가가 오를수록, 그러니까 오를수록 인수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거기다가 physical AI 확장. 자, 2차전지 장비에서 뭘로 지금 변신합니까? 로봇까지 변신을 한다. 그러면서 청라에, 인천 청라가 있거든요. 자, 신공장 있어요. 지금 capa 확대라면서 수주와 양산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편입을 하는 거죠. 그리고 뭐 삼성이나 LG 같은 경우는 이미 LG는 뭐 로보로보, 로보스타 뭐 한 3개나 있고, 삼성도 지금 많고, 현대차도 지금 클로봇 인수하고 있는데 지금 SK만 없는데 이것도 없으면은 로봇을 할 수가 없어요. 대기업이 다 하잖아요. LG, 삼성, SK 배터리 하는데 SK만 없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대장주로 후속주로 지금 빨리 날아가는 거다. 레인보우가 먼저 갔고 그 다음에 유일로보틱스 딱 맥점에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지분 추가 이렇게 이제 매입을 할 수 있는데 이미 매입을 했고, 시나리오 B 같은 경우는 콜옵션 해가 최대주 되면은 단기로 최소한 50% 이상 올라갈 수가 있고, 그래서 SK 배터리 아메리카에서 콜옵션을 한다. 그리고 이제 자회사 연결로 해가지고 대기업 계열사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레인보우처럼. 그러면은 주가가 몇 프로 올라요? 네, 50%가 아니라 80에서 200%도 오를 수가 있다. 단기간이에요, 이거는. 자, 1, 2주 만에. 그래서 어쨌든 단기, 중장기 지금 불이 제대로 붙었다는 거죠. 제대로 붙었다. 이게 핵심적인 요소다. 지배력이 50%. 아마 완전자회사 편입을 할 거예요. 감속기 때문이라도 로봇 부품 다 사야 되는데 답이 없죠. 자, 그리고 이제 내년에 나올 호재가 뭐냐면은, 자, 호재까지도 우리가 딱 같이 봐야겠죠. 지금 SK배터리 아메리카가 이제 공정 로봇, 특히 이제 다관절 로봇 개발 도입 추진을 하고 있고, 또 청라의 신사옥 지금 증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천억에서 3천억 지금 증설하면서 하고 있고, 지금 한중일 로봇 반덤핑 관세, 그러니까 지금 중국 로봇 지금 죽이는 걸로 미국도 지금 행정명령 내리고 있죠. 누가? 트럼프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언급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세 개가 동시에 호재 포인트가 된다. 그래서 이 뉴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미 공부방에 올려드렸는데, 자, 12월 4일 일주일 전에 자, 미국 정부에서 트럼프가 지시를 해가지고 그 러트닉 상무장관이 누구냐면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제 산업통상부 장관이에요. 그래서 얘네가 진짜로 중국을 배제하는 거를 행정명령, 즉 우리나라로 치면은 시행령이죠. 대통령 시행령. 국회를 원래 통과해야 법이 바뀌는데 시행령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이걸 그래서 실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SK 배터리 아메리카가 여기도 뭐예요? 수혜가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호재가 증명이 되려면은 납품시장 숫자로 확인이 돼야 되고, SK 계열사, 그러니까 이제 SK도 많잖아요. 물류, 반도체, 특히 철강, SK 반도체가 또 대박이죠. 여기도 증설하기 때문에 여기도 뭐가 들어가요? 로봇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계열사로 편입을 되면은 그 삼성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 전 계열사 지금 로봇을 바꾼 거랑 똑같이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없기 때문에 SK는. 그러면 남한테 줘야 되는데, 이미 지분이 지금 2대 주주 있고 콜옵션도 주가 5배 먹는데 안 하는 게 바보죠. 이 영상은 레전드가 될 겁니다. 정말로. 그래서 로봇 기술을 좀 비교를 하면, 자, 경쟁사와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어떤 장점이 있는지. 유일로보틱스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고하중 로봇, 이제 산업에서 굉장히 고하중이 많이 이제 필요한데 50kg 이상 다관절 로봇 양산 역량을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주위의 회사들은 이걸 잘 못해요. 그래서 로봇 주변에 자동화 설비까지 하는 토탈 솔루션 모두 통합으로 할 수 있고, SK의 합력으로 해외 판로, 그다음에 계열사까지도 확장된다. 이 확장되는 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확장성이 뭐예요? 주가의 모멘텀으로 돼서 세네 배 올라갈 수 있는 트리거가 된다. 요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현대로보틱스, 두산로보틱스 보면은 얘네는 이제 종합적으로 통합적으로는 못하고 있으니까 통합적으로 하는 거는 SK 그 계열사 지금 유일로보틱스가 더 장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근거는 뭐냐? 기사에 나왔습니다. 50kg 이상 고하중, 그러니까 고하중 무거운 거, 다관절, 여러 가지 이제 행동을 많이 하는 로봇을 자체 양산한다. 국내는 거의 없다는 거. 요게 이제 키포인트죠. 국내는 거의 없다는 거. 국내 소수다. 이게 거의 이제 대단한 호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곧 호재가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 쓸어 담으시고, 제가 요거는 근거를 다 남겨놨습니다. 이 근거가 중요해요. 제가 만든 자료인지 근거인지. 그래서 근거가 확실하기 때문에 신뢰하셔도 좋다. 근거 있는 자료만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공부방의 자료를 미리미리 올려드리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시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은 지금 늦어가지고 좀 높은 가격에 사는 거 아닌가라고 의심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당연한 거죠. 자, 그래서 저희가 옛날 거 말고 보시면은 금요일 날이죠. 금요일 날 오전에 자, BHI라고 제가 영상도 찍어드렸는데 9시 25분에 제가 링크 하나 올려드리면서, 자, BHI가 포스코향 진출을 했다. 그래서 LNG하고 얘네가 원전까지 같이 하는 주식이니까, 이것도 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주식이니까, 자, 12월 12일 또 추천한 무료 추천주, 자, BH 56,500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거를 자, 추천만 드리고 끝난 게 아니라, 자, 보시면 오전 11시 20분 보이시죠? 자, 이렇게 단독으로 공부 자료까지 웨스팅하우스가 이 4개를 공급하게 되면 여기에 무조건 들어가서 수주를 1.7조 올해 나올 거다, 올해. 그래서 미리 저희가 매집을 하자. 그리고 이렇게 그림까지 대기업 계열사에 이렇게 납품하는 LNG하고 뭐예요? 그 원전까지 납품하는 거를 사진까지 다 찍어가지고 이렇게 BHI 다 표시까지 해놨습니다. 당일날. 자, 그러면은 자, 공부방에 금요일날에 늦게라도 들어오시면 어떻게 됐어요? 자, 보시면 9시 반에 이때 바닥에서 조금 올라오기 시작하잖아요. 저희가 기사를 25분에 띄워드렸으니까. 그리고 나서 지금 오후까지 몇 프로 올랐어요, 지금. 하루 만에, 하루도 아니에요. 단 한 3, 4시간 만에 20%가 올라버리잖아요. 종가는 21.82%로 끝났어요. 자, 하루 만에 수익이 몇 프로 났냐? 17% 이상 났습니다. 자, 그것도 종목만 드린 것도 아니고 이렇게 자료까지 다 하루에 다 올려드리면서 그러면은 얼마나 편하게 수익이 나십니까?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그림까지 그려드리면서 12일날 편입을 했는데 왜 편입했냐? 가스터빈 황금 주고 지금 특급 맥점 폭등이 임박을 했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지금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 쌍바닥, 자, 한 번의 급등 이후에 매물대를 소화하고 한 번 지지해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요날 뉴스까지 띄워드리면서 급등을 했다. 역시 이것도 신고가 돌파했으니까 단기간 몇 배 올라요? 2배 오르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먼저 들어오신 분 순서대로 지금 수익이 나고 있는 거니까 다음 주도 이런 게 정말 저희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후속주까지 알토란 같이 수익이 나실 분들, 자, 영상 다 보시면 영상 제일 상단에 봉달 DS 보이시죠? 이걸로 딱 클릭해 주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고요. 자, 스마트폰은 바로 입장 가능하신데 PC는 입장 좀 안 되고 오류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개인 번호 이게 제일 정확합니다. 바로 신청하시면 돼요. 봉달이 개인 번호 010-8346-2138번으로 문자로 숫자 4번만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다. 나중에 이게 유료로 전환이 되거나 그다음에 금감원의 제재로 입장이 안 될 경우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양해를 구하니까 먼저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봉달이가 황금 봉달이 선물을 좀 드릴 텐데, 자, 첫 번째는 뭐냐면 12월은 뭐죠? 누가 봐도 금리 인하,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금리 인하 수혜주를 저희가 12월에는 드릴 거고, 자, 1월에는 뭡니까? 바로 정책 수혜주죠. 자, 신년에 사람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신년 계획을 세우니까 요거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섹터별로 제가 말씀드리면은 바이오는 이제 일동제약, 그다음에 이뮨온시아 기대를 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그다음에 또 뭐예요? 전력주, 지금 AI 대세죠? 대한전선, 이런 것들 관심을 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후속주까지도 저희가 뭐예요? 맥점을 또 드릴 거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저희 후속, 그러니까 공부방에 들어오시는 게 먼저 저희가 정보를 먼저 드리고 나서 종목도 드리고 방송도 하니까 미리미리 잡아보신 분들은 벌써 20, 30% 수익 먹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게 너무 크다. 그래서 꼭 들어오셔서 봉다리가 드리는 황금 봉다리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이죠. 유일로보틱스. 앞으로 지분공시도 많고 신규 수주도 많고 여러 가지 호재가 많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또 뵙겠죠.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